우리 지구와 가까운 행성인 화성에서 보는 노을은 과연 무슨 색일까요? 여러분, 하늘을 한번 봐보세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하늘은 무슨 색인가요? 하늘은 언제 보느냐에 따라 다양한 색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왜 그럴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하늘이 파란 이유는 지구를 둘러싼 대기층으로 인해서 파랗게 보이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지구 밖으로 나가 달에서 보는 하늘과 화성에서 보는 하늘은 과연 무슨 색일까요? 우리는 눈을 통해 하늘이 파란색이라는 것을 인지합니다. 우리의 눈은 빛이 있어야 사물을 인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눈은 빛의 스펙트럼에 따라서 반응하는데요. 파란색, 녹색, 빨간색이 몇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는가에 따라 색상을 인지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늘은 왜 파란색일까요? 우선 우주로 나가 달에서 지구를 찍은 사진을 보면 이렇습니다. 달에서 보는 하늘은 검정색입니다. 달에서는 까만색으로 보이는데 별은 그대로 보입니다. 달과 지구를 생각하면 달은 공기가 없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지구는 대기층이 있습니다. 이 대기층으로 인해 지구에서 보는 하늘이 파란 것입니다. 이 사실을 과학적으로 알게 된 시기는 19세기 후반에 레일리 남작 존 윌리엄 스트럿이라고 하는 과학자가 발견하게 됩니다. 이는 공기 분자가 햇빛과 반응해서 파랗게 만들어낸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자면 햇빛 자체의 색은 흰색입니다. 흰색 안에는 무지개의 색상인 빨간색부터 보라색까지 모든 색을 다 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색이 모이면 흰색이 되는데요. 그 햇빛이 대기층을 통과할 때 대기층에 있는 공기 분자들과 만나게 됩니다. 이 햇빛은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 햇빛은 전기적인 성질로 진동하는 전기장이 존재합니다. 이 전기장은 전자를 흔들게 되고 그렇게 전자는 2차 파형을 생산하며 다시 빛을 내게 됩니다. 이때 빨간색으로 흔들리면 빨간색 빛이 되고 파란색으로 흔들리면 파란색 빛을 냅니다. 여기서 매우 흥미로운 것은 빛을 내는 강도가 우리가 보는 무지개의 색상 순서로 약해집니다. 이 말은 빨강색이 가장 약한 빛을 내고 순차적으로 약해지면서 보라색이 가장 강한 빛을 냅니다. 이는 지구에 있는 공기 분자가 빨간색보다는 파란색의 빛을 많이 비추기 때문에 우리 눈에 보기에 하늘은 파란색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노을은 왜 붉은색일까요? 한낮에는 우리가 햇빛을 직접 보지 않고 지구를 감싸고 있는 대기를 보는 것입니다. 노을은 하늘의 대기를 통해 햇빛을 보는 것이 아니라 태양 쪽을 바라보기 때문에 붉은 것입니다. 한낮에는 태양의 각도가 상단에 있어서 대기를 통해 파란 빛을 보는 것이지만 해가 질 때는 우리가 서 있는 현재 기준으로 태양의 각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우리는 태양 쪽을 직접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태양의 빛은 흰색이라 하지 않았나요? 이렇게 질문하신다면 프리즘 효과를 생각해보면 쉬울 것 같습니다. 우리 기준에서는 태양이 지고 있지만 다른 곳에는 태양이 떠오릅니다.
그 말은 강도가 가장 센 파란색 빛은 계속 다른 지역의 공기 분자들이 산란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남은 색상은 무엇일까요? 바로 붉은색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장 빛의 강도가 낮은 나머지 살아있는 빛의 색인 붉은색을 보는 것이고 노을은 항상 붉은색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주로 나가볼까요? 현재 우리 인류가 화성으로 보낸 여러 대의 탐사 로봇들이 있습니다. 그 탐사 로봇들이 지구로 화성의 노을을 찍어서 보내왔는데요. 푸른빛의 노을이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어떻게 화성의 노을은 푸른색일 수 있을까요? 노을의 색깔은 보통 대기의 조건이라든가 공중에 떠있는 먼지의 조건이 영향을 미치는데요. 화성은 지구와 다르게 대기가 매우 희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성에서는 지구의 두터운 대기에서 산란된 파란 하늘을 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화성의 노을은 왜 푸른 빛을 띠고 있을까요? 화성은 먼지가 많은 행성입니다. 먼지가 태양빛을 산란하게 되면서 화성의 노을을 푸른 빛으로 만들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화성의 낮은 어떨까요? 먼지는 산화철 계열이므로 빛을 붉게 산란시킵니다. 마치 지구에서의 노을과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화성처럼 지구에서 푸른빛 노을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지구에서도 푸른 노을이 나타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19세기에 화산이 크게 폭발한 적이 있었는데 화산이 뿜어낸 먼지가 성층권을 포함한 대기층을 채웠을 때 한 번 이러한 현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또 한 번의 푸른빛 노을 현상이 나타난 적이 있었는데요. 1950년대 캐나다에서 산불이 크게 난 적이 있었는데 그때 푸른빛 노을 현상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구에서도 먼지들이 빛을 산란시키는 조건에서 푸른빛 노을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천체망원경. 이렇듯 우리의 눈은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눈으로 보는 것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류는 망원경을 개발했습니다. 최초의 망원경은 1608년에 네덜란드에서 한스 리퍼세이가 발명한 굴절 망원경이며 갈릴레오 갈릴레이는 이후에 망원경을 개선하여 천문학 관측에 사용하였습니다. 빛을 모으는 역할을 하는 대물렌즈를 거울로 바꾸면서 반사 망원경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다양한 망원경이 개발되고 설치되었는데요. 그중 천체를 관측할 목적으로 엄청난 성능을 자랑하고 있는 망원경을 미국에서 개발 중에 있습니다. 무려 32억 화소로 센서 자체에 들어있는 화소가 32억 개나 됩니다. 이렇게 많은 화소를 가지면 한번 촬영해 받을 수 있는 영상 이미지 사이즈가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
이 천체망원경은 32억 화소에 걸맞게 카메라 렌즈의 직경도 무려 1.57m나 됩니다. 그 정도 렌즈 크기의 CCD와 여러 하드웨어를 장착하면 웬만한 SUV 자동차 크기 정도 됩니다. 이 거대한 망원경은 칠레에 있는 천문대에 설치합니다. 이 천체망원경의 미션은 엄청나게 넓은 면적이 다수의 은하를 동시에 관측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인간이 보지 못하는 부분은 기술적 렌즈를 통해 우주의 신비를 관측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성능이 좋은 천체망원경이나 우주 탐사선들이 개발될 텐데요. 아직 우주는 많은 비밀들이 숨어 있습니다. 과연 우리 인류는 이 수많은 우주의 비밀을 풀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또 다른 우주의 신비로운 소식이 있으면 발빠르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